자, 첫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, 앞으로 자영업 더 치열할 겁니다. 경기 불황으로 고용시장도 얼어붙고 기업들의 감원 바람으로 상당수가 백수로 나올 예정이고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. 여러분 요즘에 뭐 좀 대한민국 상황 보셔서 아시겠지만 심상치 않습니다. 뭐 기업 고용도 그렇고 알바 자리도 그렇고 요즘에 사실 뭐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뭐 좀 현실 얘기하면 좀 안 좋은 얘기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현실이 정말 안 좋습니다. 근데 일단 여러분도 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대기업에서 이제 뭐 많은 수의 인원들을 내보낸다. 희망퇴직. 이 기사는 뭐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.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보신 분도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희망퇴직한 회사를 보면 우리가 평소에 좀 알고 있었던 회사들, 유명한 회사들, 잘 나갔던 회사들이 희망퇴직 많이 해요. 그래서 더 놀라워 이게. 반도체 회사들 잘 나가잖아요. 잘 나갔지 않습니까? 근데 뭐 그런 쪽에서 대규모로 정리한다고 하니까, 그러니까 회사가 뭔가 부실한데 정리하는 게 아니라 회사가 탄탄한 줄 알고 있었는데 직원 정리를 많이 해요. 그래서 뭐 그분들도 이제 아무리 좋은 회사 다니고 있다고 하지만 나가면 답이 없어요. 이게 대기업 다녀도 갑자기 회사에서 내보내면 이제 뭐 해먹고 살지? 막막합니다. 그리고 요즘에 뭐 알바 자리 같은 것도 꼭 좋은 자리가 아닌데 경쟁이 많이 치열합니다. 그러면 자영업은 어떨까? 자영업은 근래 좋았던 적이 없어요. 그 몇 년간 좋았던 적이 없습니다. 가면 갈수록 안 좋습니다. 점점 장사가 잘 되는 곳을 찾기 힘듭니다. 물론 지금도 장사가 잘 되는 곳은 있습니다. 있는데 그런 것은 줄고 있고 망해가는 것은 많습니다. 어제 이제 금요일 불금이죠, 불금. 그 불금 시간대 밖에 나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손님이 꽉 찬 곳 찾기 힘듭니다. 원래 불금이 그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는 매상 올리기 좋거든요. 근데 그 불금 장사를 좀 많이 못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왜냐, 뭐 아무리 맛있게 만들어도 손님들이 와줘야 뭐 사 먹는 건데 손님들이 많이 안 와주니까. 왜 안 가겠어요? 음식이 맛없어서 안 가는 게 아니라 지갑 사정이 안 좋으니까. 지금 뭔가 돈을 함부로 쓰면 안 되니까. 사람들이 이제 경기가 안 좋다는 걸 체감하면 어떻게 돼요? 소비가 위축됩니다. 소비가 위축된다는 게 뭐예요? 평소보다 안 쓴다는 거죠.
특히나 여가생활, 이 문화생활에 들어간 돈을 줄인다는 얘기가 됩니다. 보통 여러분 직장인이면 이제 보통 주 5일 근무하면 금요일 밤에 좀 한가잖아요. 그래서 뭔가 풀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밖에 나가서 돈을 쓰는데 요즘엔 그런 돈 쓰는 행동은 잘 안 합니다. 왜냐, 뭔가 불안불안하거든요. 왠지 큰일 터질 것 같고 요즘 회사 상황도 안 좋고 괜히 내가 막 이게 뭐 회사에서 뭐 권고사직 당하면 나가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그런 걱정을 하는 분들이 많아졌단 말입니다. 뭐 대기업에서 희망퇴직한 뉴스 보니까 우리 회사도 정리하는 거 아니야? 갑자기 나 따로 불러가지고 회사에서 나가라고 하면 어떡하지? 그런 걱정을 하는 분들이 좀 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예전처럼 뭔가 밖에 나가서 쉽게 사 먹지 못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비쌉니다. 밖에서 파는 게 비싸요. 일단 밖에 소주하고 고기 먹으면 못해도 아무리 적게 잡아도 한 6만 이상 나와요. 두 명이서 먹었을 경우에. 뭐 삼겹살 같은 게 두 명이서 먹으면 10만 원 넘게 나옵니다. 그래서 요즘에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? 무한리필집 갑니다. 무한리필. 근데 요즘에 고깃집 무한리필도 거의 인당 2만 원 육박하죠. 엄청 싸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점점 자영업 이제 분야에서 살아남기 쉽지 않을 겁니다. 근데 그런 와중에도 이 자영업 하겠다고 또 들어온 사람이 있어요. 여러분도 이제 길 지나가다 봤을 거예요. 또 새롭게 단장하고 인테리어하고 공사하고 있는 거. 이런 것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냐 하면 가게가 망해가지고 뭐 철거한다거나 이제 그 재활용 용품 업체에서 있잖아요. 그 차 가지고 뭐 집기나 의자 같은 거 수거하는 것도 볼 수 있지만 그 또 새롭게 공사해가지고 인테리어 꾸미고 하는 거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그 말은 뭐예요? 인테리어 한다는 건 뭡니까? 여기 누가 들어온다는 거죠. 어서오세요. 여기 누가 들어와서 장사를 하려고 하니까 인테리어 하는 거 아니겠어요? 걱정됩니다, 이게. 아니, 이 와중에 또 창업하겠다고? 무슨 배짱이지? 아니, 그 앞전에 가게가 망해서 나가는 거 못 봤나? 그리고 좀 걱정되는 게 이 창업을 해도 뻔한 걸로 합니다. 뻔한 거. 누가 봐도 예상할 수 있는 것들. 뭐 편의점, 카페, 뭐 배달집, 요아정 뭐 이런 거 합니다. 진짜 지나가다 봤는데 요아정 가게 한 세 군데 봤어요. 사실 요아정은요 위험합니다. 가장 위험해요. 여러분 가장 위험한 어떤 창업이 뭔지 아세요? 유행에 민감한 거.
그나마 오래 살아남는 자영업이 뭐냐 하면 대중적인 거예요. 대중적인 거. 누구나 먹을 수 있고 유행을 타지 않는 거. 예. 그나마 자리 보존하고 있는 게 뭐 중국집이나 이제 일반 국밥집 같은 경우에는 오래 장사하신 분들 그래도 계속 살아남는 경우 있지만, 탕후루 보고도 창업하고 싶습니까? 솔직히 탕후루 이제 싹 다 망했거든요, 거의. 지나가면 탕후루 가게 있었던 자리 보면 딴 게 있어. 아니면 이제 뭐 비어 있다거나. 아, 15년 동안 장사하고 있다고요? 잘하고 계시네요. 아니, 통아저씨님도 보더라도 장사 15년 하고 있지만 요아정 보면 솔직히 좀 그렇지 않습니까? 저거 분명히 오래 지나면 사람들이 이제 안 올 것 같은데, 가장 있잖아요. 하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유행 따라 창업하는 겁니다. 트렌드 맞춰가지고. 그럼 트렌드 끝나면 어떡할 겁니까? 왜냐하면 우리나라 트렌드는 절대 오래 가지 않습니다. 절대. 어떤 것이든 간에. 그리고 그냥 프랜차이즈 할 것 같으면 하면 안 돼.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. 왜냐하면 프랜차이즈 회사만 배불려주는 꼴입니다, 이게. 프랜차이즈 가게 이제 차려가지고 만약 가맹점주 망했다고 해서 프랜차이즈가 손해보는 건 없어요. 단지 그 프랜차이즈 믿고 창업한 가맹점주가 피해 고스란히 입는 거죠. 내가 어떤 장사나 노하우가 없어가지고 프랜차이즈 할 것 같으면 애시당초 하면 안 돼요. 프랜차이즈 뭐 돈 존 많이 듭니까 이게? 억 단위 그냥 깨지는데. 특히나 장사해가지고 망하면 이건 정말 답이 없어요, 이게. 정말로. 그래서 누군가 장사하겠다면 뜯어 말리셔야 돼요. 민님, 특히 여자분들이 요아정이나 카페 같은 거 하겠다고 하잖아요. 말리셔야 됩니다. 도리어 싸들고 말리셔야 돼. 망하잖아요. 인생 끝납니다, 진짜. 시집 골로 가는 거야, 이거. 시집 끝나는 거예요. 여자분들 카페 했다 망하잖아요. 그럼 결혼할 생각 접어야 돼, 이거. <laughs> 어? 시집장은 다 날아가는 거예요. 하시면 안 돼, 진짜로. 자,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답답한 게 프랜차이즈 가맹점주가 돈 많이 벌어서 부자 될 거란 망상은 왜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프차 구조 보면 본사가 돈 버는 구조입니다. 가맹점주가 추가를 열심히 해서 본사 돈 벌어주는 걸 왜 모르는 건지 참. 진짜 프차로 돈 벌고 싶으면 매장 하나로는 안 되고 3개 정도, 그리고 그나마 월세 비싼 곳에서 해야 매출 보장될까 말까 합니다. 제발 현실 구조 좀 보고 뛰어드세요. 단적인 예로 컴포즈 매각 4,300억 누가 돈 벌었나요? 메가커피 영업이익률 최대 누가 돈 벌었나요? 아주 좋은 얘기 하셨네요.
근데 지금 보면 대부분 다 프랜차이즈 합니다. 대부분. 프랜차이즈는 절대 큰 돈을 벌 수 없죠. 왜냐하면 본사에 이제 줘야 되는 돈이 있다 보니까. 요즘에는 뭐 장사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진율이 정말 적어요. 남겨 먹는 게. 많이 팔아도 크게 못 남겨 먹어요, 이제. 이것저것 많이 빠지니까. 진짜 프차로 돈 벌고 싶으면 매장 하나로는 안 되고 3개 정도, 그리고 그나마 월세 비싼 곳에서 해야 매출 보장될까 말까 합니다. 근데 이분 말대로 월세 비싼 곳에서 매장 3개 운영할 수 있는 분들이 얼마 있을까요? 맞잖아요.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야. 여러분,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대부분 창업하신 분들은 자금이 많지 않은 분들입니다. 그래서 창업한 분들 중에 대출 안 받는 사람이 없어요. 그러니까 창업하는 순간 빚쟁이가 되는 겁니다. 왜냐, 여유자금이 없거든요. 창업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돈이 남아 도니까 먹고 살만하니까 뭐 건물이나 뭐 아파트 여러 채 소유하고 있으니까 심심해서 장사한다. 본 적 있어요? 거의 없습니다. 거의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창업한다고 하신 분들 보면 대부분 배수진을 다 쳤습니다. 배수진을 쳤다는 게 뭐냐? 보통 집담보로 대출받아가지고 합니다. 퇴직금이나 이제 있는 거 싹싹 긁어가지고. 그럼 이거 망하면 골로 가는 거예요. 거의 있잖아요. 장사 창업하는 거 10곳 중에 한 9곳은 그런 곳입니다. 애초에 자금이 없어요. 대부분이. 근데 월세 비싼 곳 가려면 이런 데 권리금 보증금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런 데 세 군데 하려면 돈 얼마 있어야 돼? 한 10장 있어야 되지 않을까? 10억 있어야 되지 않을까, 여러분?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운영은 돈이 엄청 많은 분들, 여유자금이 있는 분들이 할 수 있는 거죠. 일반 사람 엄두도 못 내죠. 뭐 말이 좋아 저렇게 얘기하는 거지. 근데 요즘에 보면 좋은 자리도 장사가 잘 안 돼요. 좋은 자리도. 그러니까 옛날에는 좋은 자리가 어느 정도 이제 장사의 어떤 그런 매출을 보장했는데 요즘에 보면 또 꼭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냥. 예. 왜냐하면 요즘에는 뭐 좋은 상권에 보면 이제 빈 점포 오히려 더 많다고 해야 되나? 왜냐하면 옛날처럼 사람들이 쉽게 지갑 안 엽니다. 시내 같은 데 가더라도 빈 점포 많이 있어요. 왜냐? 보통 가게세가 비싼 곳은 싸게 못 팝니다. 아시죠? 월세 비싼 곳은 절대 싼 메뉴 가지고는 타산이 안 나옵니다. 비싼 거 팔아야 돼. 근데 사람들이 예전처럼 비싼 걸 사 먹을까요? 안 사 먹어요, 이게. 경기가 좋을 때는 좀 비싸도 여유가 있으니까 사 먹었단 말이에요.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작년하고 재작년 이맘때까지 유행했던 게 뭐예요? 오마카세잖아. 그 오마카세 가게 지금 요즘 보기 힘들어요. 다 어디 갔을까? 사람들이 왜 오마카세 안 먹을까요? 작년까지 열광했다가. 돈이 없으니까. <laughs> 주머니 사정이 안 좋으니까 맞잖아요. 사람들이 점점 가면 갈수록 가성비 따지는데 오마카세는 가성비 음식은 아니잖아요. 애시당초. 그러면 만약에 뭐 월세 비싼 곳에서 싼 거 팔잖아요. 싼 거 팔면 진짜 줄 서서 먹어야 돼, 사람들이. 엄청 붐벼야 됩니다. 그래야 뭐 돈 좀 버는데 드문드문 오는 거 가지고는요 적자예요, 적자. 아무튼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영업은 함부로 뛰어드시면 안 됩니다. 프랜차이즈 할 것 같으면 저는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상으로 첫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